두둔.
始めますね。こちら豚肉と野菜のお肉です。ネギが2つですね。
맛있겠다. 와, 근데 진짜 귀엽다. 하나 떡 들고 가고 싶다. 하고 싶어.
한 번에 1,400엔 14,000원.
해볼까? 어떻게 하는 거야?
왼쪽으로 돌리면은 섞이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나오는 거.
뭐야? 어, 이해하겠다.
これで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귀엽잖아.
도장도.
어디 가는지 설명해줘야 돼.
지금은요. 지금은 클럽 가요. 야키토리 파는 클럽 가요. 야키토리 파는 클럽 가요. 가서 빵댕이 한번 흔들어야지.
아니에요. 그래서 왜 준 거라고?
우리가
벌써 손에 들었네.
언니 가져.
그거 뭐야?
테바사키.
그게 뭐야?
날개.
아. <laughs> 왜 저래?
はい、何回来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何おった？増えました、一人。3人でした。
私5人でしたよ。
술 마시기.
나 요즘 이거 들어. 몰라? 넌 모르겠다 얘.
어?
테일즈런너 BGM.
눈썹 왜 이렇게 진하게 나와? 조명 뭐야?
언니, 나 멘션하면 안 돼.
어? 왜? 이미 한참 진짜 여기서?
왜? 주신 거잖아.
에이?
먹으면 안 되면 주면 안 돼.
주신 건데. 응.
아, 그래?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요.
몰라. 와카메 みたいな.
에?
에?
근데 아이스인데 이거? 와.
뭐야?
소리처리 아니에요?
그래.
아, 저도 요치야.
もらっていいんですか本当に?
もらっていいんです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모르겠어? 이진욱 몰라? 이진욱?
몰라.
이진욱이 내 이상형.
이 보이스에 나오는 불가살?
아, 맞아!
아저씨 좋아하는구나.
이야.
그럼 그 근처 있어.
응, 거기 가라.
2つともセットドリンクじゃないので。
あ、はい、一つだけセットで。あ、じゃないんですか？
シングル。
あ、シングルで、じゃあ、はい、大丈夫です。すいません。
アイスの。
はい、お願いします。
ケーキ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진짜 신기하네. 아예 안 다네. 단맛이 조금도 없어. 설탕 아예 안 넣었나 봐.
受付番号743番でお待ちのお客様。
콘치즈 마요와 밥의 조합이 상상이 안 가네.
감사합니다.
알코올 중독.
돈 딱 있었어.
응?
돈이 딱 맞았어.
진짜? 잘했어. 뭐야? 아! 키티. 그러니까 없네. 맨날 키티 안 넣어주고.
ここでいいですか？失敗ね。
Try again, please. 네, 감사합니다.